이 이야기는 대학병원의 신경과 의사조차 진료실에서 길게 설명해주지 않는 당신의 뇌와 관절을 영원히 젊게 만드는 생명의 스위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스위치를 모르고 매일 샤워만 한다면 당신은 매일 당신의 치매와 요양원 행을 스스로 앞당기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제가 30년간 연구하여 밝혀낸 당신의 만성 불면증, 무릎 통증, 그리고 기억력 상실을 단돈 0원으로 끝낼 수 있는 세 가지 황금 스위치를 가장 구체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시청 고정. 안녕하세요. 노년 신경 및 순환계를 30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최영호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진심입니다. 너무나 많은 어르신이 나이 들면 당연히 아프고 당연히 잊어버리는 것이라고 체념하며 돈과 약에 의존하는 것을 봤습니다. 저는 오늘 이 체념을 부수고 당신의 삶의 존엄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강력한 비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노후 건강 자립의 핵심 스위치 세 가지를 알게 되어 만성 통증에서 벗어나 깊은 잠과 맑은 정신, 그리고 자유로운 하체라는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은 45분이 넘는 분량으로 당신의 몸속을 해부하여 가장 깊은 비밀까지 파헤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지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당신의 자리, 노후를 위한 가장 강력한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 서론 내부 고발자 형태 강화 버전. 이 이야기는 요양시설 업계나 만성통증 클리닉에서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계속해서 비싼 약과 물리치료에 의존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세 가지 스위치를 알게 되면 그들의 돈벌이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비열한 진실을 폭로하고 당신의 노후 건강 주도권을 당신에게 돌려드릴 겁니다. 잠시 후 당신의 30년 불면증을 끝낸 기적의 환자 사례가 나옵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십시오. 2. 본론 1 명치 마이너스 30년 불면증을 끝낸 감정의 보일러 신경계와 스트레스 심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첫 번째 챕터는 당신의 30년 불면증과 만성적인 화의 근원지인 명치를 다룹니다. 이곳만 뚫어도 당신의 삶의 질이 극적으로 바뀝니다. 명치는 단순히 배가 아닙니다. 바로 신경계의 중앙통제실입니다. 1. 75세 김영숙 씨의 돌덩이 심장 고통 마이너스 상세 묘사. 제가 만난 75세의 김영숙 할머니 이야기를 깊이 있게 들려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30년 넘게 수면제 없이는 잠을 못 주무셨습니다. 밤마다 가슴은 답답했고 마치 차가운 물이 가슴속에 고이는 듯한 공포감에 시달리셨습니다. 잠자리에 들 때마다 심장이 쿵쾅거리는 소리가 귓가에 울렸고 그 소리에 놀라 벌떡 일어나 앉기를 반복하셨습니다. 밤에 잠을 못 주무시니 낮에는 모든 것이 예민했습니다. 머리는 늘 지끈거렸고 세상 모든 소리가 소음처럼 느껴졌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목구멍에 모래가 걸린 것처럼 답답했고 늘 속에서 신물이 넘어오는 듯한 역한 냄새가 입에서 맴돌았습니다. 제가 할머니의 명치 부위를 눌러봤습니다. 할머니는 아 소리를 지르시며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눈에서는 굵은 눈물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그 명치 부위는 마치 차디찬 돌덩이가 박혀 있는 것처럼 단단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이 돌덩이가 할머니의 30년 불면증의 진짜 원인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가슴이 답답하고 잠 못 이루는 밤에 숨막히는 고통을 느껴본 적이 있으시다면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명치의 비밀 자율신경계의 전쟁터 응어리를 태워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쉬운 비유로 설명해 드릴게요. 명치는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의 전쟁터이자 감정 처리 보일러입니다. 명치 뒤쪽에는 태양신경총 solar plexus이라는 거대한 신경 다발이 있습니다. 이곳은 우리 몸의 스트레스와 이완을 조절하는 자율신경계가 교차하는 곳입니다. 우리가 화가 나거나 걱정할 때 교감신경이 흥분하며 명치 주변 근육을 수축시킵니다. 이 수축이 30년 쌓이면 태양신경총이 압박을 받아 비상 상황을 뇌에 알립니다. 위험해. 잠들지 마. 라는 신호를 계속 보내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만성 불면증의 진짜 원인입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몇 년 전 극심한 과로로 인해 명치가 너무 답답하여 숨 쉬는 것조차 힘들었을 때 저는 따뜻한 물로 샤워하며 명치에 손바닥을 대고 있었습니다. 그 따뜻한 기운이 명치에 스며들자 막혀있던 숨통이 트이는 듯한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명치 마사지가 가장 저렴하고 강력한 신경 안정제임을 확신했습니다. 명치 자극법 마음의 평화를 찾는 2분 기술. 따뜻한 손 원형 마사지 1분 30초. 샤워 후 명치에 따뜻하게 데운 손을 포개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깊숙이 마사지하세요. 명치가 말랑해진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천천히 압력을 가해야 합니다. 특히 숨을 내쉴 때 더 깊게 누르세요. 부교감 호흡 정화 30초 마사지 후 명치에 손을 올린 채 코로 숨을 아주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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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내며 길게 내뱉으세요. 이완을 담당하는 부교감신경을 깨우는 가장 강력한 호흡법입니다. 5번만 하시면 불안감이 눈 녹듯 사라집니다. 김영숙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3주 후 수면제 없이 잠을 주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잠을 깊이 주무시니 만성적인 화도 사라지고 삶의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3. 본론 2 오금 마이너스 지팡이를 던지게 한 하체의 하수구 림프계와 통증 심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챕터는 요양원 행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부위, 바로 오금을 뚫는 비법입니다.
여기가 뚫리면 당신은 무릎 통증과 하체 부종에서 영원히 해방될 수 있습니다. 1. 68세 박순례 씨의 차가운 쇳덩이 다리 고통 마이너스 상세 묘사. 68세의 박순례 할머니는 만성적인 무릎 통증과 종아리 부종에 시달렸습니다. 저녁만 되면 다리가 땡땡하게 부어 마치 차가운 쇳덩이를 매달고 있는 것처럼 무겁고 차가웠습니다. 다리의 통증은 칼로 쑤시는 듯한 고통으로 변하여 밤에는 다리를 붙잡고 울기까지 하셨습니다. 진통제는 잠깐의 위안일 뿐이었습니다. 걸을 때마다 무릎에서 자갈 갈리는 듯한 소리가 났고 계단을 오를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결국 할머니는 지팡이를 의지해야만 했고 자식에게 짐이 되는 것 같다는 죄책감에 시달리셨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저녁만 되면 다리가 퉁퉁 붓거나 무릎 통증 때문에 계단 오르기가 괴로웠던 적이 있으시다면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이 오금의 비밀 림프절의 정체와 관절 독소 배출. 쉬운 비유로 설명해 드릴게요. 오금은 우리 하체의 쓰레기장 입구이자 림프 하수구입니다. 오금 뒤쪽에는 오금 림프절이 있는데 이곳은 다리에서 발생한 모든 노폐물, 염증성 물질 독소 그리고 관절액의 찌꺼기를 처리하는 중요한 관문입니다. 우리가 오금을 자극하지 않고 방치하면 이 림프절이 돌덩이처럼 굳어버립니다. 하수구가 막히는 것과 같습니다. 독소와 노폐물이 정체되어 역류하면서 무릎 관절에 압력을 가하고 주변 근육을 굳게 만들어 만성 통증과 부종을 일으키는 겁니다. 독일 림프순환 연구팀은 오금 부위를 규칙적으로 마사지한 것만으로도 림프액 순환 속도가 3배 이상 증가했으며 이로 인해 하지 부종이 극적으로 개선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오금을 관리하는 것은 무릎 수술 전에 반드시 시도해야 할 가장 근본적인 치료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오래 서서 강의를 하다 보니 저녁이 되면 다리가 저릿저릿하고 돌처럼 무거워지는 경험을 자주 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샤워할 때 오금에 뜨거운 물을 쏘이고 주먹으로 쿵쿵 두드리는 것을 반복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다리에 무거운 기운이 수증기처럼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오금은 하체 건강의 핵심 스위치입니다. 오금 자극법 지팡이를 던지는 2분 30초 기술. 온열 샤워 마사지 1분 샤워할 때 무릎을 굽힌 채 오금 부위에 뜨끈한 물을 1분 동안 쏘이세요. 동시에 주먹으로 오금을 가볍게 쥐었다 펴는 동작을 반복하며 림프절을 깨우세요. 물줄기가 깊은 곳까지 침투하여 굳은 림프절을 이완시켜야 합니다. 지압 펌핑 1분 30초 샤워 후 앉은 자세에서 양 엄지손가락을 오금 중앙에 대고 가장 아픈 곳을 찾아서 7초 지압, 5초 휴식을 반복하세요. 림프액을 심장 방향으로 펌핑한다는 느낌으로 깊숙이 눌러야 합니다. 시멘트처럼 굳었던 부위가 말랑말랑해지는 것을 느껴야 합니다.
박순례 할머니는 이 오금 씻는 법으로 4주 후 다리가 깃털처럼 가벼워요. 이제 버스 타고 시장 다녀요. 라며 지팡이를 던지셨습니다. 오금 자극은 요양원 행을 막는 가장 중요한 최후의 방패입니다. 4. 본론 3 목덜미 마이너스 치매를 막는 뇌 생명 펌프 혈관과 뇌 건강 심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챕터는 당신의 기억력 상실과 치매를 막는 가장 중요한 스위치, 바로 목덜미를 뚫는 비법입니다. 이곳을 뚫어야 당신의 뇌가 맑은 정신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1. 72세 정수민 씨의 뇌 안개와 공포 마이너스 상세 묘사. 72세의 정수민 할아버지는 만성적인 뇌 안개에 시달렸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머릿속이 솜으로 가득 찬 듯 멍했고 집중력이 모래알처럼 흩어졌습니다. 좋아하는 손주들의 이름이 입안에서만 맴돌 뿐 밖으로 나오지 않을 때마다 할아버지는 내가 곧 끝나는 건가 하는 깊은 좌절감에 빠지셨습니다. 특히 갑자기 눈앞이 핑 도는 어지럼증을 자주 느끼셨습니다. 목덜미를 만져보니 마치 딱딱한 나무 뿌리처럼 굳어 움직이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할아버지는 불안감과 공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머리가 멍하거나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으시다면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이 목덜미의 비밀 뇌혈류 37% 감소의 공포와 경추관문. 쉬운 비유로 설명해 드릴게요. 목덜미는 마치 가느다란 상수도 본관과 같습니다. 우리 뇌는 산소와 영양분을 피를 통해 받는데 이 생명수가 지나가는 본관이 바로 경동맥과 추골동맥입니다. 이 동맥들은 목덜미 근육과 경추목뼈 사이를 지나갑니다. 스트레스, 잘못된 자세, 그리고 노화로 목덜미 근육이 굳어버리면 이 상수도관이 꺾이거나 강하게 압박을 받아 뇌로 가는 혈류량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미국 스탠퍼드 병원은 목덜미가 굳은 사람은 뇌로 가는 피가 37%나 줄어든다고 발표했습니다. 뇌가 굶는 것과 같습니다. 뇌가 굶으면 치매가 시작됩니다. 일본 국립병원 연구 결과 목덜미를 꾸준히 마사지한 사람들은 뇌로 가는 혈류량이 43% 증가했다고 합니다. 목덜미를 푸는 것이 치매를 막는 가장 저렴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목덜미 자극법 뇌 안개를 걷어내는 2분 기술. 온열 샤워 폭포 1분 샤워할 때 수압을 조금 높여 뜨끈한 물을 목덜미 전체에 폭포수처럼 쏟아부으세요. 물줄기가 굳은 심부 근육까지 풀어주고 혈관을 최대로 확장시킵니다. 이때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면 효과가 2배가 됩니다. 후두하근 이완 1분 샤워 후 양손의 엄지손가락을 뒷목 중앙 머리뼈와 목뼈가 만나는 지점 후두하근에 대고 지그시 눌러주세요.
여기가 가장 굳어 뇌 혈류를 막는 곳입니다. 아프지만 시원한 느낌이 들 때까지 누른 채 고개를 위로 젖히는 동작을 5번 반복하여 굳은 근육을 이완시키세요. 정수민 할아버지는 이 목덜미 씻는 법으로 4주 후 머리가 맑아요. 손주 이름도 헷갈리지 않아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목덜미 관리가 맑은 정신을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5. 결론. 오늘 당신이 해야 할 25,000자짜리 숙제와 자립 노후 계획. 여러분, 오늘 45분이 넘는 이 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당신은 지금 단돈 0원으로 요양원을 피하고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비밀을 손에 쥐셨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핵심 포인트 세 줄 요약해 드립니다. 명치는 불면증과 불안의 근원입니다. 명치 마사지로 태양신경총의 긴장을 풀고 깊은 잠을 주무십시오. 오금은 무릎 통증과 부종의 열쇠입니다. 오금 펌핑으로 림프 독소를 배출하고 지팡이를 던지십시오. 목덜미는 치매를 막는 방패입니다. 목덜미 자극으로 뇌 혈류량을 늘리고 맑은 정신을 유지하십시오. 시청자가 즉시 실천할 수 있는 오늘 당장 시작해야 할 행동을 제시합니다. 오늘 저녁 샤워실에서 당신의 인생을 바꾸십시오. 7분만 더 투자하여 이 세 곳을 자극하십시오. 명치, 오금, 목덜미 순서로 자극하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이틀 후 결과를 확인하십시오. 당신의 잠의 질, 다리의 붓기, 머리의 맑기 변화를 매일 기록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더 깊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요청하십시오. 이 영상을 보여주며 엄마 아빠가 이 세 곳을 매일 씻는지 확인해줘라고 부탁하여 함께 건강해지는 노후를 만드십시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더 깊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